핏줄을 타고 흐르는 내 저주를 느껴봐라.
돈은 넉넉히 준비해두라.
아! 광분이 별로 안 좋은 것 같아.
드브론즈 칠
주문법사 게임 확팩 나오자마자 따효니 댕매.
실코 이십육 장인데 꽝보다 득이 삼분의 이 이상인 거 같은데 뭐가 꽝 많대.
아니 이게 그러니까 칠 코 이게
꽝도 스택 그렇게 안 망해.
그래? 칠 코 볼까? 어디 한번? 너가 만들었다고?
팩트 티어가 어느정도 고착화될 즈음엔 얘가 하수를 안한다.
일단 이거 쓰레기, 이거 쓰레기, 이거 쓰레기. 좋아. 야, 많이 다른가 봐. 이건 나쁘지 않네. 이것도 별로 안 좋아. 쓰레기, 쓰레기 좋고, 쓰레기, 쓰레기. 아니 쓰레기 생각보다 많은데? 괜찮고. 아니 칠 코가 생각보다 별로인 게 많아서 타락을 시켜야 되잖아 거기다가. 그게 문제야. 이거 <laughs> 이런 거 나오고 이러면 이것도 괜찮긴 해. 반반 같은데? 딱 좋고 안 좋고 딱 반반 같은데? 써볼까? 상서로운 영혼 써볼까요? 써보려면 써볼 수 있음. 아니면 사실 저는 요그사론 쓸까? 상서로운 영혼 줄여서 줄여서 타락시키는 거지. 아, 요, 주문술사의 요그는 당연하. 주문사제의 요그는 당연. 역병이요? 별로 안 좋긴 한데 회복 수단이 별로 없어가지고.
안두인! 그 상대는 켈투자드!
건이랑 초소덱 vs 초소 없는 덱 한 판 이 선승 십만원 빵 하면 하실.
아니 근데 솔직히 초소 없는데 그 주문술사 주문사 지금 주문술사
죽음만을 불러올 것이다.
지혜가 승리를 불러올 것입니다.
뭐야 주문법사 개사기인데 그거는 좀 에바지.
아, 사 대, 사 대 일 밴? 그러면은, 그러면 이길 수 있어요. 그러면 무조건 이길 수 있어. 사 대 일 밴 무조건 이겨. 십만 원빵 함. 콜. 초소 있는 덱 대 초소 없는 덱 사 대 일 밴 해요, 그러면. 난 무조건 법사 밴이야. 초소 덱은 좀 짜봐야, 덱을 좀 짜자, 그러면. 저건 다른 사람이 해준 것 같은데?
효니님 제가 탈모를 잘 알아보는데 효니님도 M자 탈모가 보이네요. 곧 젤리 되시겠어요.
맞습니다. 탈모 될 수도 있습니다, 저 지금. 이게 궁금한 게 있는데, 이거 내면 지금 칠 뎀이야, 팔 뎀이야, 정확하게. 일곱 장 있는 거잖아요? 칠 뎀? 개 같네.
음.
검은 하늘은 하나 더 쏘잖아.
너를 위해 준비한 것이 정말 많.
진짜 칠 뎀이네. 아. 아, 미친, 이게 말이 되냐고.
효니도 한 일 년 후 되면 젤리 그 탈모 헬멧 사서 쓰는 거 아냐?
그럴 수도 있어요. 근데 그거 써보고 싶긴 해. 뭔가 간지나. 아니, 미친, 진짜 이거 맑은 샘물 진짜 양심이 있나?
노안단물.
진짜 개말도 안 돼.
그 오만한 콧대 꺾어주마.
왜 저러냐고? 저거 원래 명치 치는 덱이에요. 주문으로 명치 치고 끝내는 덱이야.
효니야 피에스 채널에 너 박제됐던데 롤하는 사람들한테 너의 히히빨싸 플레이를 각인시켰어.
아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오히려 좋죠. 알렉!
이제 우린 친구야. 안녕, 친구.
연구 다 빠졌고 에펙 다 빠졌거든요. 할만해요. 이제 딜카드가 없어. 아, 크툰 가면 그래도 죽진 않잖아요. 십 댐이니까. 십이잖아.
나의 영혼 이제 내 것이다.
왜 필드를 다 지우지 불안하게?
얼어붙은 땅의 전사들이여, 일어나라.
아니 흐름
별들은 어떤 지식을 품고 있을까요?
이쁘긴 해 효과.
나의 영혼 이제 내 것이다.
와, 이래서 킬각이라고? 미친. 그것도 룬새김으로 생성됐어. 씨. 아니 말이 되나?
안두인! 그 상대는 일, 이단!
여기서 끝내주마.
오케이.
지혜가 승리를 불러올 것입니다.
아니 열광법사 카운터가 근데 딱히 없어. 뭐 사기예요. 근데 주문법사 개사기예요. 어차피 밴하면 돼.
효니야, 오늘 던방송 보니깐 더니 두코 초소는 아무리 봐도 사기 아니라고 하던데 어떻게 생각해?
솔직히 말하면 삼 코보다 이 코가 더 좋을 때도 많은데. <clears throat> 내가 봤을 때 이 코는 무조건 효과가 있기 때문에 얘가 삼 코보다 더 좋아요. 잘 몰라서 그래. 티엑스요.
이건 못할걸?
뭐야? 뭐야? 따던 대전 승리 오케이. 일단 나가.
너를 위해 준비한 것이 정말 많다.
아침에 롤이 아니라 하스라니 얼마만이야.
얼씨구씨구 들어간다. 절씨구씨구 들어간다. 작년에 왔던 더념이 죽지도 않고 또 왔네. 효니야 니 짜고 있더라. 꼭 이겨주라. 크크르크크.
한 방, 한 방인가 봐. 그죠?
갖는 팔대바.
페크 너는 전설 두 자리 더내 말이 맞다.
아니 근데 걔 전설은 언제 찍었대?
전부 모조리 다 쏴버려!
한 달에요? 개빠르네.
너를 위해 준비한 것이 정말 많다.
기다. 덱짤 거야.
우리는 내 굶주려.
재판 끝나고 덱짜러 간다.
너를 위해 준비한 것이 정말 많다.
아 맞네!
전부 모조리 다 쏴버려!
저번 달 월말에 랭크 하다가 실수 좀 한 판 있었는데 돌게레 박제돼서 도리도리 당하고 빡쳐서 방송 끄고 전설 찍었음.
아니 이러면은 이길 수 있어 얘? 뭐 하는 거야 이거? 아 이길 수 있나 이러면?
어차피 세 개 남았는데? 사실 이거 쓰면 끝이긴 해.
아, 그렇군. 지옥 마려!
지옥 마려.
네 정신이 부서진다.
아, 비운의 흑마법사여.
다섯 장 남았는데 <clears throat> 뽑았을까요? 그게 좀 불안하긴 한데. 그래.
너의 생각을 보여봐.
가져와.
넌 모조리 다 쏴버려!
이거 왜 삼 코야?
미션 성공.
핏줄을 타고 흐르는 내 저주를 느껴봐라.
돈은 넉넉히 준비해두라.
아!
만원은 판돈입니다.
라고 할 줄 알았죠. 아, 근데 쟤 욕은 해겠다. 아, 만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사순지성.
이번엔 포기하겠다.
왜? 왜? 야, 기다려. 아.